이제 며칠만 일하면 계속 놀아요, 그죠? 예. 주인들은 노는 날이 아까워서 안 놀았으면 좋겠고, 종업원들은 더 많이 놀았으면 좋겠고, 사람들마다 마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 본문 어, 사도행전을 마치면서 예수와 하나님, 오늘 제목은 예수 콤마 하나님, 어, 그 문장을 쓸 때 콤마가 들어가면 앞에 있는 단어와 뒤에 있는 단어가 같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는 곧 하나님, 야, 하나님의 나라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나누고 싶어요. 어떤 친구가 약국에 갔어요. 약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저 어, 딸꾹질이 멈추지 않는데 혹시 딸, 딸꾹질 멈추는 약이 있나요? 약 좀 좀 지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약사가 어, 뒤로 돌아서서 약을 짓는 척 하더니만 갑자기 돌아서서 어, 그 남자의 얼굴을 쳐버렸어요. 뺨세대를 딱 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이제 안 나오죠? 그래서 <laughs> 딸꾹질 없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맞은 데를 문지르면서 내가 아니고 아내인데요. 딱 그랬어요. <laughs> 넘겨짚고 행동하면 이런 실수를 하지요. 넘겨짚고 믿으면, 어렴풋이 믿으면 믿음이 힘이 안 되는 겁니다. 분명하고 정확하고 확실하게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어렵고 힘들 때 그 예수가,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신앙이 나에게 힘이 안 되는 것이죠. 공부를 하다 보면 보통 이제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관계대명사들 많아. Who, what, where, which, how, 뭐 이런, 이런 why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단어들을, 어떤 관계대명사를 주로 좋아하고 잘 쓰느냐면 how, 어떻게 살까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요. 어떻게 해야 좋은 대학에 갈까입니다. 어떻게 해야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역시 어떻게 해야 여러분에게 설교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how도 중요하지만 왜 좋은 대학에 가야 하는지, 왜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하는지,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why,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내가 어떻게 복을 받고 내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어떻게 힘을 얻을 수 있느냐에 대한 많은 생각들을 사람들이 가지고 오지만, 그러나 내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내가 왜 예수를 붙잡아야 하는지, 왜 예수가 나의 힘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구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인생이 파란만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흔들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그의 인생을 불태울 수 있었던 것은 why, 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지가 분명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찬양대 하면서 혹시 그런 생각해서 어떻게 노래를 잘할까 많이 고민하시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왜 찬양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셔야 되겠지요. 예. 못하는 사람은 잘라도 돼요. 예. 그냥 농담 삼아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와 있는데 예수가 나에게 힘이 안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아무 의미 없이 그저 앉았다 한 시간 때우고 돌아가는 그 신앙, 그 삶이 과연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탈탈 털어버리고 집에 가서 티비 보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겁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 붙잡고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가 사도 바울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가 사도 바울에게는 어떤 것이었을까? 첫 번째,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가 바울을 움직이는 힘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가 사도 바울을 움직이는 힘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움직이는 힘이 과연 무엇일까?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날이 예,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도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무엇에만 관심이 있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에게는 온통 뭐밖에 없었느냐? 예수. 그에게는 온통 하나님 나라밖에 머릿속에 든 것이 없어요. 그의 인생이 감옥에 있는 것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환경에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환경 속에서 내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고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나는 무엇에 의하여 움직여가는지 그것이 더 중요했던 것이죠. 좌절하지 않았어요. 낭망하지 않았어요. 성공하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예수를 제대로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인생의 힘이 될 수 있을까를 그는 고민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는 같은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누가복음 십칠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누가복음도 누가가 썼고 사도행전도 누가가 썼기 때문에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의 글터치는 비슷하고, 물론 하나님이 주셨지요. 어, 누가복음을 해석할 때 사도행전을, 사도행전을 이해할 때 누가복음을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해석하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밑줄 그으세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물었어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물은 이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인 권력을 가진 어, 지금 로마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힘 있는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 능력 있는 하나님의 나라, 권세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정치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물어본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새하늘과 새 땅, 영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나니, 뭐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툭 던진 게 충격적인 말이에요. 그거 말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이 글을 읽고 질문을 던져야 돼요. 너희 안에 있어? 그러면 이 질문을 던진 친구가 누구냐면 바리새인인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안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는 것이 저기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한 너희 안은 바리새인들 안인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안 믿었거든요. 그렇다면 바리새인들 가슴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나? 그런 의미가 아니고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누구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와 시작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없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를 믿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부터 내가 예수로 힘을 얻어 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내 가슴속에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나라가 어렵고 힘들어도 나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하나님의 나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데 여러분 마음이 천국인가요? 아멘 몇 명 안 했네요. 다시 한번 제가 기회를 드리도록. 여러분, 이미 내 안에서 천국이 시작됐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으로 있는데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천국을 경험하고 있는가요? 별로 아닌 것 같아요. 감옥에서도 문제될 게 없었던 거예요. 그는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어떻게 내가 여기에서 빨리 나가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관심이 없고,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오직 예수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강력하게 말했던 이 사도 바울은 가택 연금의 부자여, 부자유스러운 상태였지만 그는 그 환경에 얽매이지 않는 자로 살아간 것이죠.
예수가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는가? 환경에 얽매이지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주. 그분이 내 인생의 근원일까? 나는 그분 때문에 살아가는가? 만약에 그게 정확하게 내 삶 가운데 정리가 되면 시험이나 환난이나 걱정이나 염려나 어떤 환경이든지 우리가 능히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 스데반이 돌멩이를 맞아가면서도 누구를 용서한 거예요? 돌멩이를 던지는 사람들을 용서했던 거예요. 스데반만 가능하다? 아, 그러면 우리 예수 믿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바울만 가능하다? 그럼 예수 믿지 말아야 돼요. 그 사람들은 우리하고 다른 사람이다? 우리하고, 우리보다도 뛰어난, 아니요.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임에도 그들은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우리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누구의 힘에 의하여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힘에 의하여 살아갈 때. 그러니까 여러분, 가족을 뛰어넘어야 돼요. 이번에 이제 명절 되면 가족 만날 거 아니에요. 명절 이후에 이혼율이 가장 높대요. 이 중에 혹시 또 명절 끝나고 나서 서로 이혼하고 우리 교회와 결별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가족을 뛰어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나는 무엇에 의하여 움직이는가? 예수, 하나님의 나라에 의하여 움직인다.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 어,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복이다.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복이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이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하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 하나님 믿는 거 참 쉽구나라고 생각할 텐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사 절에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었어요. 복음을 증거했는데, 예수를 증거했는데 그 말을 믿는 사람, 미완료형, 그 말을 듣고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당연한 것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 그러면 얼마나 능력 있는 사람입니까? 죽은 자도 유두고도 살린 자이고 손수건만 흔들어도 병든 자가 일어나는 그 능력의 사람 아니었겠어요? 그가 안수하면 사람들이 막 방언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가 넘치고, 그가 돌멩이를 맞고 죽음 가운데서도 일어섰던 능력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메시지의 샘플, 복음의 샘플 정도로 이 사도 바울이 대단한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그 사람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놀라운 사실은 안 믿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여러분, 제가 설교하는 게 더 강력할까요? 어느 날 사도 바울이 살아와서 여기서 복음을 증거할 때 더 강력할까요? 이제 찬양대가 한번 누가 더 강력할까요? 오늘 공부 성경 설교는 끝나는 걸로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어요. 또 하나의 교주가 우리나라에서 <laughs> 만들었어요. 저도 생각하기에 어, 제가 조금 더 잘생겼기에 여러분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희한한 건 뭐냐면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렇게 능력자가 복음을 전하는데도 안 믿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럴 수가 있을까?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정답을 이야기해 줘요. 사도 바울이 내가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말해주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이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인용해서 너희가 왜 안 믿었는지 말해줄게. 이십육 절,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사야를 하나님이 보내면서 네가 복음을 전하면 다 믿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가서 전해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네가 복음을 전해도 복음 받아들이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 복음 받아들이는 사람 쉽지 않아. 그러면서 이십칠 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듣게 하고 듣, 어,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칠까 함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내가 너를 보냈는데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만약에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에게 오면 내가 그들을 고칠까 하여 듣지 못하게 만들었어. 이해되세요, 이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들이 마음을 닫고 귀를 닫, 닫아서 아무리 네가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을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그들에게 너를 보내는 이유는 그들이 그래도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을 돌아오면 내가 고칠까라고 하는 문법적으로 반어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반어법이라는 건 뭐냐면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 마음을 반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김소월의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가 시인의 진정한 마음이에요? 아니지요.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반어법을 써서 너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내의 얼굴을 보면서 당신 정말, 아, 네, 이거는 좀 봐야 돼요. 어, 보고 실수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사랑하는 아내의 얼굴을 이렇게 딱 살짝 꼬집으면서 어우 미워 죽겠어 그랬어요. 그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밉다는 얘기예요.
근데 미워 죽겠다는 그 얘기가 정말 밉다는 얘기예요? 사랑스럽다는 얘기죠. 전혀 <laughs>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언제나 결혼하지 말고 연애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laughs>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은 너희가 간절히 돌아오기를 원하는데 말씀을 듣고 결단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듣고 결단하는 그 자는 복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도받고 예수를 전도받고 지금 이 자리에 정말 제, 죄송하지만 정신없이 앉아 있거나 다른 것이 많이 생각나거나 또 설교를 들을 때 집중되지 않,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데 이 본문의 말씀을 똑같이 예수님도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앞으로 넘기면 십삼 장 네 가지 마음밭 이야기를 하면서 십삼 절, 십삼 장 십삼 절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지도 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 감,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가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십육 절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복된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주시, 우리에게 귀한 복된 은혜임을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 세 번째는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자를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그 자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저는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라고 이렇게 기록했어요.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렀어요. 가택연금이에요. 근데 몇 년 동안 머물렀느냐? 온 이태 이십사 개월. 이십사 개월을 자기 셋집에 머물렀는데 셋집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미스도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임대하다라는 뜻이에요. 월세를 냈다는 뜻이에요. 월세. 근데 가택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집 밖을 나갈 수가 없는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사도 바울은 이 년 동안 어떻게 가택연금되어 그가 임대한 집에 세를 내면서 이 년 동안 거기에서 살 수 있었을까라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쓴 빌립보서를 보면 그 힌트가 나와 있는데 뒤로 넘기면 빌립보서 사 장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색인으로는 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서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데 자기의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다 이랬어요. 아, 참 자족하는 능력이 대단해요, 사도 바울은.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았으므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거의 죽을 지경으로 아팠던 것 같아요. 빌립보서를 보면 이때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 디도를 바울 감옥으로 파송을 시켰어요. 너는 가서 사도 바울을 봉양해라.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가 간 거예요. 근데 얼마나 열심히 에바브로 디도가 사도 바울을 케어했는지 보살폈는지 나중에 자기가 병들어 버려요. 이 에바브로 디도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를 위하여 이렇게 자기 몸을 헌신하여 죽어가는 이 에바브로 디도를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더니 에바브로 디도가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이 에바브로 디도는 사도 바울을 보살피다 든 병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게 되었던 아주 중요한 샘플 중에 한 명이죠. 근데 그가 그의 몸만 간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가 헌금을 걷어서 그리고 그것을 사도 바울에게 전달해 준 거예요. 하나님 기가 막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참 희한한 방법으로 그가 셋집에 이 년 동안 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은 그를 책임지심의 은혜로 그를 지켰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금 사도 바울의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라고 했어요. 이는 나의 모든 쓸 것도 하나님이 채우신다라고 그는 믿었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지신다라고 그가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환경 때문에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된 자리가 어디예요? 궁궐이었나요? 사법고시 받나요? 아니요. 요셉이, 요셉이 총리가 되었던 것은 감옥에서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있었기에 그가 그 감옥에서도 총리가 될 수 있지요. 안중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 이, 이 안중에서 이 나라를 뒤엎을 만한 강력한 리더십이 이 안중 땅에서 나올 수 있을까요? 아멘 하셨어요? 아멘 한 대로 될지어다. 네. <laughs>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 붙잡고 하나님 나라 붙잡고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능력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빌립보 어, 요한계시록의 삼 장 팔 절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누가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를 하나님이 칭찬만 하셨죠. 근데 이 빌립보 교회는 능력이 큰 교회가 아니었어요. 아주 작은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책임져 주셨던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참 어려워요. 우리 또 유의동 의원님도 오셨겠지만 어, 나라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도 잘 몰라요. 어디로 가는 것이 옳을지. 근데 우리는 그냥 열심히 살고 이리 치우치고 저리 치우쳐요. 이 얘기하면 이리 가고 저 얘기하면 저리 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오로지 그의 관심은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밖에 없었는데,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는 누구에 의하여서 움직여지고 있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고민하면서 이 땅을 위하여 또 우리 자신을 위하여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에 묶여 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